와, 또 3저그야? 오늘 3저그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? 윤서진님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옆탱크야 셔틀 있으면 된다고요? 셔틀도 뭐 한두 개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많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귀찮잖아. 그러니까 저렇게 나오면 테란부터 뚫는 거예요. 원래는. 옆탱크 뚫기가 얼마나 빡센데. 거기다 11시 병력까지 포토까지 막 해가지고 그래 버티고 있으면 뚫기 겁나 힘듭니다. 그러니까 테란 안쪽부터 폭탄 드랍으로 조져버려야지. 아니면 정면으로 뚫어버리든가. 언덕이 좀 이상하네요. 아, 물론 처음엔 탱크만 덜렁 있겠죠. 근데 그 한번 뚫리면 이제 거기다 마린 메딕하고 다 깔 거 아니에요. 터렛하고. 어차피 그 입구 바로 옆에라 가지고 병력 충원도 빠른데. 거기다가 포토 쪽에다 붙여서 탱크 배치해버리면 11시 벽이랑 그 탱크 잡으려면 포토도 때린단 말이야. 그럼 양 사이드로 이래 때리니까 뚫기가 겁나 힘들어요. 방금 같은 경우는 9시 본진부터 날린 게 맞아요. 원래는. 다른 데서 병력을 데리고 오는 게 아니잖아요. 지 본진에다가 까는 건데. 병력이 엄청 금방금방 충원된다고요. 더 뚫기 힘들어요. 내 본진 옆에 옆탱돼 있는 것보다 더 뚫기 힘들지. 성큼 많이 지으라고? 아우, 김상진님께서 또 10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도무령님 안녕하세요. 아이들이 먹었다고? 그럼 만다 먹는데. 야, 그런 애들은 아이디 위험해. 뭐, 디스 뭐, 그런 거 걸거나, 핵, 뭐, 욕 같은 거 하다가 신고 먹은 거 아니야? 그런 거 체크해야 될 건데. 니가 덮어쓴다, 이가. 신고 맞으면.
아, 도무령님 안녕하세요, 형님. 혹시 모르니까 확인해봐. 아까 그런 애들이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. 뭐 엄마 욕 이런 거 하다가 신고 먹었을 수 있다고. 토스, 3토스 대 3저그? 야, 뭐야, 이거. 견제 맞으면 안 되니까 좀 색 좀 바꿀게요. 성큰을 좀 많이 깐다, 우리 팀. 뭐, 물론 11시 같은 경우는 깔아야 되는데, 저도 좀 있으면 깔아야 될 것 같긴 하네요. 11시에 꼬라박지 않는 이상. 꼬라박네? 꼬라박으면 thank you지. 꼬라박으면 나 sunken 안 박아도 될 수도 있어요. 저기 안 꼬라박고 그냥 빽빽 돌리면서 압박만 넣으면 sunken은 무조건 박아야 되는데, 저렇게 무리해서 들어가 주시면 점점 상대편 병력이 이제 없는 걸로 봐선 견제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이런 판은 견제 한번 맞으면 아예 그냥 게임 터져가지고 미니맵 색을 좀 바꿔야겠다. 또 간다 11시. 11시가 몸빵 지대로 하네. zealot만 찍네요. 겁나 웃긴 게. 계속 간다. sunken 계속 박아라. 니가 버티기만 하면 이기겠다 이거. 할만하겠다. 3시가 병력이 없는 걸로 봐서는 일단 견제인 것 같고요. 3시는. 9시하고 11, 1시는 병력 겁나 꼬라박으니까 계속 간다. sunken만 계속 박아 그냥. 무한 sunken. 맞기만 해라 그냥. 이거 뭔데? 뚫리나? sunken 계속 박으라니까? 어?
막을 것 같더만은. 그래서 한번 더 짠 건데. 아이고, 못 막았네. 도망이라도 가봐, 도망. 성큰으로 버티고 그냥 막기만 하면 되는데. 나가지 말고. 도망, 도망. 성큰 더 지어요. 아, 우리 보고 하는 얘기야? 뭔가 발업질러 같기도 하긴 하다, 근데. 아, 맞다. 3시가 발업질럿인가? 아까 11시에 질러 보였는데. 빈틈이 없나요? 틈이 없네. 이거 드랍밖에 다 먹겠는데. 일단 이거 히드라로 계속 압박 넣다가 나중에 드랍 가자. 뭐 안 빼노? 아, 뒤에 부대정 안 돼 있구나. 미안하다, 11시야. 내가 니 막을 줄 알았다, 근데. 수비를 겁나 잘하길래. 아, 지수 반갑고. 견제가 살 돌아댕길 것 같기는 한데. 드론 한 번 더 찍고.
하나 끝났고. 종족이 나와도 이래 나오냐 근데. 3토스 대 3저그가 나오네. 골 때리네요. 이제 저글링도 좀 써도 되죠. 상대편 3토스니까. 생각보다 저글링도 세거든요, 토스한테. 그 끝났는데 가지 말지, 9시는. 견제 간다, 다시. 아하이. 시원하게 맞으셨네.
됐다. 자, 일단 지금은 분위기 좋네요. 뭐야, 이건 또. 견제 맞아고 자원이 없구나. 됐고. 올저글링 찍어도 될 것 같은데? 디파일러에다가. 혹시 모르니까 럴커 좀 깔아놓을까? 필요 없겠지? 아, 애기짱님 안녕하세요. 와, 자꾸 밀립니까, 아저씨? 정신 못 차리네. 가스 좀 빼야겠다. 드론 많을 텐데, 분명히. 제가 볼 때 드론이 모자라진 않거든요. 상대편 조합이 드라군이라 저글링 찍는 게 낫겠다.
막아주고. 아, 박종영님 안녕하세요. 드론 복구도 안 했나? 뭐가 왔다 갔다 그랬노? 질럿인가 이거? 아, 질럿인가 보네요. 아까 셋이도 일꾼 다 전멸당해가지고 뭐 없을 낀데. 아, 물량 터진다 우리 팀. 좋아. 상대편 좀 짱나긴 하겠다. 3저그 대 3토스인데. 아, 초반에 저 11시에 무리하는 바람에 다 벗게 됐네. 12시 마무리하고 일단. 우와, 뭐야 이거. 가지가지 하네. 디파일러스는 바로 뚫리겠네. 지금 내가 드론이 많다니까. 저쪽만 drop으로 날리자 그냥. 12시에. 괜히 입구 뚫지 말고 귀찮네요. 자원도 괜히 많이 들어가고. 잘 뚫리도 안 하네. 나중에 drop으로 끝내고 12시네. 여기 있네. 또 다 대기하고 있네 보니까. Overlord 다 기다리고 있는 거 보여요. 저 drop으로 깨라는 하늘의 지시네. 하늘의 계시여. 갑시다. 기다리고 있구만 overlord가.
자, 일단 뭐 상대편 리버도 아닌 것 같고. 박종영님, 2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12시 마무리 짓고. 근데 여기가 좀 짜증날 수 있는 게 옆포토가 좀 짜증날 수 있거든요. 그것 때문에 저거를 뚫긴 나중에 결국엔 뚫어야 될 것 같은데. 야, 간다. 병력 다 논다, 3시에서, 친구야. 터널 한 개 더 지어야겠네. 견제 오지게 많네. 또 파란색은 좀 잘하는 것 같네요, 그죠? 야, 넥서스까지 지었네? 좀 과하다, 야. Ensnare 한 개 좀, 저, 퀸 한 마리 갖다 줘야겠다. 혹시나 또 폭탄들 안 맞으면 또 죽을까, 이가 저거. 그죠? 레드를 센터로 바꿔볼까? 나중에 1시가 12시에 포토 지어가 옆포토 때려버리면 좀 뚫기 귀찮아질 것 같은데. 그런 거 안 하나? 이 친구 고생이 많네. <laughs> 고생이 많아. 옆포토 뽑아볼까, 이거? 옆포토 부수고 저글링만 쭉 찍어도 게임 끝나겠다. 옆포토? 옆포토 저걸 깨야 1시 들어갈 거 아니야. 뭐 가디언으로 깨도 되긴 되는데 귀찮다 이거. 또 엘프? 왜? 아따, 이 손 많이 가네, 야, 이씨, 이거.
수고요.